제발 오늘부터요. 고인물하고 앉지 말고 끼리끼리. 제 말은 그 사람이 고인물이라는 거 아니라 지금보다 더 나은 인생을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. 그래서 다시 하나 적으세요. 부자랑 밥 먹어라. 기왕이면 부자랑 밥 먹으라고요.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라 이 말이에요. 이거 하나 더 이야기할까? 나하고 안 맞는 거를 해야, 시작.
나하고 안 맞는 거를 해야.
나하고 맞지 않는 거.
나하고 맞지
나하고 안 맞는 걸 해야 대박 날 수 있다. 오늘부터 나하고 맞는 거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나하고 안 맞는 걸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겁니다. 그게 내 인생의 또 하나의 큰 그릇이 나오지 않을까. 저도 마찬가지잖아요. 나하고 안 맞는 거를 지금 찾았잖아요. 나는 말하는 직업을 안 가지려고 했는데 이 말하는 직업이 내 것이 될지 어떻게 알았습니까 이게. 그래서 저도 항상 봐보세요. 아까 챗지피티 아수급처럼 새로운 것을 계속 찾아내는 거예요. 이것도요. 지금 뜬 데가 얼마 안 돼요. 병원동 매니저가. 여러분 지금 봐보세요. 이거 제대로 합니까? 몰라. 이제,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게 새로운 직업이라는 걸 알고는 있잖아요, 지금요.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면 이거 뭐 아는 사람 거의 없어. 그러니까 우리한테 기회, 기, 기, 기회 안 기회예요? 기회. 기회가니까. 그리고 이걸 먼저 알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거 자격증 가지고 플러스 알파를 하게끔 제가 한번 이야기 할 테니까 한번 저랑 같이 끝까지 한번 이렇게 같이 있는 이 시간이 아마 내 인생에 또 터닝 포인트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해보고 싶은 거야. 예. 오케이?
오케이.
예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. 끼리끼리 앉지 말라고. 예.